샬롬, 오늘은 신바벨론의 왕인 느부갓네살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왕으로 있을 때 신바벨론은 정성기였어. 느부갓네살은 바벨론을 함무라비 때처럼 번영시키길 원했지. 수도 외곽에 성벽을 쌓았고 주요 지역에는 내벽을 쌓아 한 번 더 보호했어. 성벽 한 곳에는 이슈타르라고 하는 웅장하고 화려한 푸른색의 커다란 문을 만들었어. 이 문을 지나간 사람들은 화려함에 아마 주눅이 들었을 거야. 유프라테스 강에도 운하를 건설하였지. 이 모든 것들은 포로로 잡혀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노예로 동원되어 만들어진 거야. 느부갓네살은 연합했던 메디아 왕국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했어. 두 나라가 혼인관계에 있으면 서로 싸우지 않는다는 이유에서 그랬지만 느부갓네살은 왕비 아마티스를 정말 사랑했어. 메디아는 산과 나무가 많아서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는데 고향의 푸른 산과 나무를 그리워하는 왕비를 위해 정원을 만들었어. 바로 공중정원이야. 지금 확실한 증거는 남아있지 않지만 각 층을 흙으로 덮은 다음 여러 종류의 나무와 풀, 꽃들을 심었고 내부 한가운데는 광장과 목욕탕이 있었다고 해. 말로만 들어도 정말 화려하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물을 끌어와서 유지했던 엄청난 규모의 이곳은 지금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이지. 또 바빌론은 금융업도 발전했고 한 해의 길이를 계산하는 천문학도 발달했다고 해. 신바벨론은 짧은 시간에 큰 제국으로 성장했어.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 느부갓네살은 점점 교만해졌고 자신이 신이 되길 바랬나 봐. 각 지방마다 자신의 금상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절을 하라고 명령해. 절하지 않는 사람은 불타는 용광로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하지. 앞에 잠깐 이야기했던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이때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로 임명되어 있었어. 악기 소리가 들려오자 모든 백성들이 느부갓네살의 신상 앞에 절을 했어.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금상에 절하지 않았어. 다른 우상에 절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지. 바빌론 사람들은 그들을 고발하고 그들을 왕 앞으로 끌고 가. 느부갓네살은 지금이라도 절을 하라고 했지. 하지만 세 친구들은 용광로에 던져져도 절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구해주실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하지. 느부갓네살은 화가 나서 평소보다 용광로를 더 뜨겁게 하라고 명령하고 세 친구들을 용광로에 던졌어.
용광로가 얼마나 뜨거웠으면 세 친구들을 붙잡고 있던 용사들은 불길에 타서 죽었단다. 용광로를 보고 있던 느부갓네살은 놀라서 용광로에 던져진 사람이 몇 명이냐고 물어봤어. 분명히 3명을 던졌는데 4사람이 모두 묶임이 풀린 채 불 가운데로 걸어다니고 있고 아무 상처도 없었던 거야. 느부갓네살은 그들을 풀어주고 온 백성에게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렸지. 세 친구들은 어떻게 그런 믿음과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죽음 앞에서 말이야. 느부갓네살은 또 한 번의 이상한 꿈을 꾸고 잠을 이루지 못했어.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불러 꿈을 해석해달라고 했지. 다니엘은 마음이 어려웠지만 꿈을 해석해 주었어. 바로 느부갓네살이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된다는 꿈이었어. 그리고 7년이 지난 후에야 하나님을 깨달으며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꿈이었지. 정말 느부갓네살은 7년 동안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되어 들짐승처럼 풀을 뜯어먹고 살다가 다시 왕궁으로 돌아왔다고 성경에 써 있단다.